나루토 세계관의 역사는 멀리 거슬러 올라가 차크라도 없던 시절에서 출발합니다. 각 나라끼리 창과 활로 싸우며 세력 다툼이 벌어지던 지구에 우주 어딘가로부터 오오츠츠키 카구야가 내려옵니다. 조의 나라의 황제인 텐진은 그녀를 첩으로 삼게 되는데, 평화를 소망했던 카구야는 결국 추악한 인간들에게 무한 츠쿠요미라는 벌을 내리게 되고 이후 하고로모와 하무라를 낳게 됩니다. 두 아들은 인간들을 희생시키며 군림하는 어머니를 막기 위해 힘을 키우게 되고 결국 카구야를 봉인시키게 되죠. 정식 아들로 봐야 될진 모르겠지만 카구야가 봉인되기 직전 만들어낸 검은 제츠도 있겠습니다. 이후 동생인 하무라는 자신의 일족과 함께 달로 거처를 옮기게 되고 하고로모는 육도 선인이라 불리며 지구에서 지내게 됩니다. 그에게는 자신의 힘을 물려받은 두 아들이 존재합니다. 양의 힘을 물려받은 오오츠츠키 아수라, 그리고 음의 힘을 물려받은 오오츠츠키 인드라. 하고로모는 자신의 후계자로 아수라를 지목하지만 인드라는 인정하지 않았고 이것을 계기로 형제의 싸움이 시작됩니다. 이 운명은 몇 세대에 걸쳐 계속되었고 기나긴 전쟁의 시대를 맞이하게 되었죠. 훗날 다양한 닌자 일족이 생기게 되는데 그중 인드라의 후손 우치하 일족, 그리고 아수라의 후손인 센주와 우즈마키 일족이 형성됩니다. 각 일족을 대표하는 우치하 타지마, 센주 부츠마, 우즈마키 아시나. 특히 우치하와 센주는 대립 관계였고 다음 세대인 우치하 마다라, 우치하 이즈나, 센주 카와라마, 이타마, 토비라마, 하시라마가 있던 시대에 일족 간 대립이 무르익습니다. 시간이 흘러 센주의 수장이 된 하시라마는 마다라가 있는 우치하와 평화협정을 체결하게 되고 우즈마키를 포함한 다양한 일족들과 함께 나뭇잎 마을을 세우게 됩니다. 이 중에는 지구에 남아있던 오오츠츠키 호무라의 후손 휴우가 일족도 함께였습니다. 이후 마다라는 다시 등을 돌리게 되고 하시라마는 우즈마키 미토와 결혼하게 됩니다. 츠나데가 둘의 후손이었죠. 그 뒤로 닌자 마을 간의 전쟁이 이어지고 시간이 흘러 어렵게 휴전의 시대를 맞이하게 됩니다. 새로운 우치하의 수장 우치하 후가쿠와 미코토의 아들인 이타치와 사스케, 우즈마키의 후손인 쿠시나와 미나토의 아들인 우즈마키 나루토, 그리고 휴우가의 당주인 히아시의 딸 히나타와 하나비, 그리고 히아시의 쌍둥이 동생인 히자시의 아들 네지. 만화 나루토는 이들의 이야기로부터 시작합니다. 이후 등장한 나가토와 카린이 우즈마키의 후손으로 밝혀지는 등 참 많은 일들이 있었죠. 한편 과거 달에 정착했던 오오츠츠키 호무라의 후손 토네리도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 새로운 세대를 맞이하게 되죠. 사스케와 사쿠라는 사라다를 낳게 되고 나루토와 히나타는 보루토, 히마와리를 낳게 됩니다. 여기까지가 현재까지 진행된 나루토 세계관의 족보인데요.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카무이!